두 번째가 이겁니다. 세팅이 됐어. 그러면 짧게, 이거 지금 아직 훈련이 아니기 때문에 짧게 해보세요. 짧게. 한국 있어? 뒤로 가. 그런 다음에 보세요. 세팅 아까 하고 이거래요. 여기 힘이 그대로 가 있어요. 힘은 어깨 돌립니다. 위로 돌립니다. 그때 이걸 풀어뜨리면 안 돼요. 여기 그대로 있는 거예요. 힘이. 뒤로 가고 팔을 올립니다. 힘은 그대로 있고 배에다 뒤로 돌립니다. 지금 돌아가지 않아 제대로. 옆으로 좀 뛰어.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또 짧게 쉬고 옆으로 회전. 앞뒤로 회전. 같이 돌려. 이로. 그렇지만 여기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힘은 그대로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안 되면 이렇게 하세요. 자, 여러분 코어 근육이라고 알지? 코어근. 코어근 몰라? 이 호흡이 안 되는 지금 우리 이렇게 흐물흐물한 여학생들은 코어 근육이 발달이 안 되는 사람들은 호흡 근육이 발달이 안 합니다. 그러니까 몸에 있는 코어 근육이 발달을 해야 돼. 코어 근육이 발달을 안 한 사람들은 힘을 못 줘요. 근육이. 안 되면 이렇게 아까 같이 다리를 구부리고 이렇게 해봐. 개인적으로. 죽을 힘을 다해서 지금. 풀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걸 30초 하면 살이 빠진다. 진짜로 근육이 에너지를 그렇게 쓴대. 여러분들 머리로 운동해도 살이 빠지는 거 알아요? 운동하는 것만 상상해도 살이 빠져. 근육을 쓴대, 에너지를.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만든 다음에 풀어. 어우, 시원해. 예전에 나사못을 이렇게 잠궈서 안 풀리잖아요. 그럼 거꾸로 잠궜다 풀어요. 근육도 마찬가지예요. 근육이 너무 발달이 안 하고 그러면 이완이 안 되면 거꾸로 근육을 힘을 꽉 줬다가 탁 나와. 어깨 통증이 있으면 어깨에다 힘을 꽉 줘. 근데 탁 풀어. 그런 식으로 근육을 줬다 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어 근육이 발달 안 된 사람들은 호흡 근육이 발달, 이게 근육이 몸에 힘이 안 나요. 그럴 때는 죽을 힘을 다해서 하고 배만 탁 나가면 탁 풀어. 배만 빼놓고. 그래서 여기 흉복부 근육을 발달시켜요. 그래도 안 되면 뭐 윗몸 일으키기 하듯이 뭘 해야지. 잠깐만 이걸 발달시키게. 지금 했던 게 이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여기서 보시면 숨을 쉬었어요. 짧게 쉬었다. 짧게. 코로 이렇게 해서 마사지를 해요. 비염이 있거나 이 사람들이 코로 숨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럼 여기 마사지를 해서 이걸 해주면은 이쪽 콧구멍이 열려요. 이렇게 열을 이렇게 비벼. 비빈 다음에 콧구멍이 확 열립니다.